안녕하세요. 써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검정색 보관 가방도 줍니다. 쌀은 2인분 2컵이죠. 5분 물에 불려 넣으면 300ml에 오게 돼 있습니다. 물은 1000ml 넣으면 max 라인에 옵니다. 17분 가열하고 불을 끄고 5분 후에 먹으면 됩니다. 쌀은 100ml를 쓰고요. 꽉 채워서 수평으로 깎아 2컵. 그러면은 그게 곧 300ml입니다. 물에 대충 씻어줍니다. 이때 씻으면 물이 좀 더 들어가겠죠. 대충 씻은 쌀 300ml에 물 1000ml 추가 후 17분 가열하면 됩니다. 불 조절은 안 했어요. 불 끄고 5분 뜸들이면 완성이 됩니다. 캠핑 가서 실패없는 밥 짓기 위한 나만의 공식입니다. 내솥을 장착시켜줍니다. 평을 맞춰주면 돼요. 물은 정확하게 1리터 넣어줍니다. 또는 맥스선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물의 양이 max만 넘지 않으면 됩니다. 그리고 밥을 맨 처음에 할 때 끓게 되잖아요. 그러면서 물의 양이 점점 줄게 돼요. 그러면 이 내솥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그 물이 다 없어지면 안 돼요. 그래서 물이 남아 있을 만큼을 조절을 하셔야 돼요. 화력을요. 그게 핵심입니다. 또 화력이 너무 약해서 물이 증발이 안 되면은 그 밑에 부분이 계속 잠기게 돼서 밥이 질게 됩니다. 그래서 주의하셔야 합니다.
화력에 따라서 조리 시간과 물 양이 차이가 납니다. 저는 화면에 보이는 화력으로 17분 진행하였습니다. 화면 배속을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7분을 그대로 불 조절 없이 가열을 하였습니다. 자, 16분, 14분, 13분, 12분, 11분, 10분. 자, 불을 껐고요. 뜸 들이는 거예요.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드디어 다 됐습니다. 모양만 봐도 성공입니다. 맛있게 보입니다. 대박이죠? 물이 딸려 올라오면 안 돼요. 그러면 질게 돼요. 자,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습니다. 바닥 부분도 질지 않아요. 두 컵이지만 3명이 먹을 양입니다. 무한항해의 티타늄 밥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캠핑 가서 실패없는 밥을 할 수가 있어요.
기계 막혀.
맛있다고?
기존에 원통 모양의 제품을 사려다가 신제품을 시도해 봤습니다. 결과는 대만족. 외솥과 내솥 둘 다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밥물이 요정도 남았어요. 화력이 더 세지면 물을 더 넣어야 합니다. 고무 바킹도 매우 넓어서 좋습니다. 분리도 잘 되는 편입니다. 세척이 쉽다는 뜻이죠. 마감도 좋고 계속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